읽습니다. 우리 묵상의 주제가 마음에서 나오는 것, 마음에서 나오는 것. 먼저 우리 주제가 있는 19절 말씀, 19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아멘. 이어서 20절에 보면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고소하기 위한 트집을 찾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예수님을 고소할 수 있을까? 그런데 그 고소거리를 찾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왜 당신의 제자들은 손을 씻지 않고 먹습니까? 장로들의 유전, 그 장로들의 유전은 쉽게 말하면 전통입니다. 그 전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10가지 계명, 그 10가지 계명을 613가지의 조항으로 만들었습니다. 해야 할 것 248가지의 긍정적인 조항과 365개의 부정적인 조항. 그래서 10가지의 계명을 618가지의 조항으로 열거해서 그 하나하나 조목조목 지키는 겁니다. 원래 제사장들이 성전에 들어갈 때 물두멍에서 손을 씻어야 됩니다. 제사장을 위한 계명입니다. 제사장을 위한 규례입니다. 근데 그것을 일반 백성들에게까지 적용을 시킨 겁니다. 그게 장로들의 유전이요 전통입니다. 그러니까 확대 해석을 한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전통이 아니라 계명이 중요한 것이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계명의 본질, 본뜻을 자꾸 이상한 방향으로 가르친다. 그러면서 한 예를 들었습니다. 그것이 고르반이라고 하는 제도입니다. 분명히 5계명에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규정돼 있는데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그 계명을 어떻게 지키질 않느냐? 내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고르반. 그러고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습니다. 왜? 모든 물질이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내가 쓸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핑계거리 된 겁니다. 그건 너희들의 핑계다. 하나님이 원하는 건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아주 너희들 이 마음에서, 성경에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을 다른 말로 생각이라고도 합니다. 카르디아라고 하는 그 마음이 때로는 마음도 되지만은 어떤 때는 생각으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악한 생각들이다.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훼방이다. 그러니까 살인은 여섯 번째 계명이죠. 간음은 일곱 번째 계명입니다. 음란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둑질은 여덟 번째 계명입니다. 거짓 증거는 아홉 번째 계명입니다. 그리고 훼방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것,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왜 하나님을 훼방하느냐? 그래서 이 마음에서 나오는 것, 이것이 나쁜 것이지 입으로 들어가는 건 나쁜 것이 아니다. 잘못된 게 아니다. 그 유대의 유명한 랍비가 1년 동안 제자들을 잘 가르친 후에 마지막 수업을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데리고 들판으로 나갔습니다. 그 들판에 나가니 뭐 잡초만 무성합니다. 그래서는 오늘 너희들하고 마지막 수업을 하겠다. 이 들판에 잡초들이 많지 않느냐? 예, 많습니다. 이 잡초들을 어떻게 제거하는 것이 좋겠느냐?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이 예, 뿌리채 뽑아버리면 됩니다. 또 어떤 제자는 쟁기질을 해서 그냥 땅을 뒤집어 엎으면 됩니다. 또 어떤 제자는 여기다 그냥 불을 질러버리면 됩니다. 각기 자기 의견들을 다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랍비가 그러면 앞으로 1년 동안 너희들 마음의 밭에 잡초들을 다 제거하고 1년 후에 다시 한번 보자. 그런데 마음의 밭에 잡초가 제거되지 않았을 때는 이 자리에서 다시 만나자. 그리고 1년이 지났습니다. 1년 지나도록 제자들이 흩어져서 생활하다 보니 마음에 이 잡초들이 제거가 되질 않습니다. 아무리 뽑아도 아무리 불을 지른다고 해도 아무리 뒤집어 엎는다 해도 마음의 잡초가 제거되질 않습니다. 그래서는 약속된 1년 후에 제자들이 다시 그 들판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스승은 보이질 않습니다. 이상하다. 근데 팻말이 하나 세워져 있습니다. 그 팻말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마음에서 자라는 이 잡초들을 어떻게 제거하느냐? 성령을 쫓아 행하라. 성령을 쫓아 행하면 마음의 잡초를 제거할 수 있다. 그런데 그 전에 너희들이 해야 할 것이 있다. 잡초를 심은 그 자리에 잡초를 뽑아버리고 곡식을 심어야 된다. 무슨 얘기입니까? 생각을 바꾸라는 얘기입니다. 생각을 어떻게 바꿉니까? 성령을 쫓아서 행하는 것밖에는 우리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는 것을 이제 교훈한 겁니다. 그제서야 제자들이 아, 우리 스승의 가르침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 자리를 떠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어렵고 힘든가? 이 원판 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원판 불변의 법칙. 원판은 바뀌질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성형수술을 해도 그 원판은 본래 원판대로 나옵니다. 아주 성형수술을 잘해서 선난 선녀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녀를 낳았더니 원판 그대로 나온 겁니다. 이상하다. 분명히 상대방은 참 아름다운 사람인데 알고 보니 왜 그렇습니까? 원판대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양 철학에서 맹자라고 하는 사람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선하다, 성선설을 주장했습니다. 또 순자라고 하는 사람은 아니야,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악해, 성악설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사람의 원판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에베소서 2장 3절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다. 우리 원판은, 우리의 마음은 본질상 뭐라고요? 진노의 자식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형벌을 뒤집어 쓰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존재라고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시편 51편 5절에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내가 태어날 때부터 죄 가운데 태어났구나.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했구나. 예? 이게 얼마나 비통한 모습입니까? 우리 원판은 이렇습니다. 거기에 뭐 아무리 치장을 하고 거기에 윤리를 덮고, 예? 전통을 덮고 그래 본들 원판은 뭡니까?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방 우스 땅에 가장 의롭다고 했던 욥이 어떤 고백을 합니까? 우린 도저히 따라가지도 못할 욥의 행실입니다. 그런데 그 욥이 마지막 42장 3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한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무엇 하나이다? 회개하나이다. 길은, 유일한 길은 이겁니다. 우리의 원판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회개합니다. 동방 우스 땅에 하나님이 인정했던 의로운 사람 욥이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예? 하나님이 인정한 의로운 사람인데도 마지막에는 내가 하나님을 귀로만 듣고 믿었어요. 이제 내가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붙잡고 갑니다. 이걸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그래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한문자의 인격이라고 하는 단어, 우리 사람마다 인격이 있다 그러죠. 사람 인자의 격식격자인데 이 격식격자를 보면 나무 목자의 각자를 합성한 겁니다. 나무가 사람이거든요. 한 사람이 이 각자가 뭔고 하니 따로따로 그런 뜻이에요. 인격은 뭐냐? 여러 사람이 같이 있을 때는 사람의 눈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함부로 하질 않습니다. 그런데 인격은 뭐냐? 나 혼자 있을 때, 아무도 없을 때 나오는 내 모습, 그게 인격의 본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데 내가 하는 행동, 내가 하는 말, 이 모든 것들, 그것이 정말 그 사람의 인격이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욥은 하나님이 인정했지만은 욥 스스로가 아, 나는 그렇지 못하구나. 내가 하나님을 귀로만 듣고 살았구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살아야 되겠다. 예?
이 얼마나 이 욥다운 고백입니까? 그게 욥의 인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지적합니다. 로마서 8장 6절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영의 생각을 하라는 겁니다. 근데 그 영의 생각의 결론이 생명과 평안이다. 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지만은 영의 생각은 우리에게 생명과 평안으로 인도한다. 그래서 여기에서 인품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우리가 파생이 됩니다. 인품이 뭡니까? 사람 인자에 물건 품자거든요. 근데 이 품자를 잘 보셔요. 입구자가 세 개가 있어요. 입구자 세 개가 뭔 줄 아세요? 칭찬을 세 번 이상 들어야 그게 올바른 인품이라는 거예요. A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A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으로부터는 칭찬을 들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를 비난해요. 어떤 사람은 칭찬해요. 그런데 칭찬하는 사람이 세 사람 이상이라는 거예요. 주위 모든 사람들이 칭찬할 수 있는 사람, 그게 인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욥은 인격자로서 세워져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사도 바울은 나도 과거에 최고의 학문을 가졌던 사람이야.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과거에 내가 생각했던 것, 내가 최고의 학문, 예? 최고의 가문, 예? 최고의 지파, 그거 다 육신의 생각이더라. 이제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사람의 인품이라고 하는 건 뭐냐? 영의 생각, 네? 예수님께 붙잡힌 것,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서 이 형식만 강조하는 사람들아, 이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들이 빨리 그 자리에서 벗어나야 된다. 계명과 전통을 놓고 볼 때 전통이 우선이 아니라 계명이 우선이다. 계명도 지키지 못하면서 그 10가지를 613가지의 조항을 만들어 가지고 그 많은 것들을 지킨다고 그래서 너희들이 대단한 거 아니다. 우선 작은 것 10가지 계명부터 준수해라. 이렇게 깨우쳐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오늘 무엇을 기도할까요?
시편 51편 10절, 우리가 자주 이 말씀을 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 마음이 정한 마음이 되고 정직한 영이 되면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것은 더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주위 모든 사람들로부터 칭찬 들을 만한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첫 번째 언행일치, 예? 언행일치, 두 번째 지행일치, 내가 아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이. 세 번째는 신행일치, 예? 믿는 것과 행하는 것, 예? 이 세 가지가 잘 조화를 이루어서 오늘 이 하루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이 땅에 세워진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통해 비난의 대상이 아니라 다시 한번 제2의 종교개혁을 일으켜가는 새로운 개혁의 바람을 우리가 함께 일으켜서 우리의 앞날에 소망이 있음을 확신하는 은총의 한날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죄악 중에 태어난 인생들, 저희들을 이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안과 밖을 정결케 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부름받은 은혜를 힘입고 어디를 가든지 주를 믿는 믿음 그대로, 주님을 아는 그대로, 주님을 고백한 그대로 우리의 삶이 고백될 수 있도록 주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습관과 우리의 행동을 붙드시사 하나님 편에서만 움직이고 활동하고 말하고 행할 수 있는 은총의 삶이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행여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자 할 때 성령의 바늘이 우리를 찌르사 하나님 편으로 이끌어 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람됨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